와, 씨발, 끝 살았다. 안녕하세요, 물린다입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공이 분. 예, 폰을 또 켜면서 또 영상을 찍는데, 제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베이스 거래소 두 배짜리가 사 점 칠육 상승을 해주었습니다. 어, 나이스 브랄. 자, 여기서 저항선에서 딱 물리고 있거든요. 저항선. 아, 요게만 조금 뚫어주면 확실하게 flag 패턴이라고 상승 추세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가 저점인데 저점에 와서 바로 들어올리고요. 여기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한 배짜리 차트를 한번 볼게요. 한 배짜리가 이 점 사사 올라줬는데 어저께 좀 빠지더라고요. 빠졌는데 어, 장마판 또 말 올려줘가지고 다시 희망 회로를 생겼습니다. 예, 정확하게 이백구십 달러까지는 쑥 올라와야 합니다. 지금 현재 이백팔십 달러니까 좀 애매한 위치거든요. 자, 여기서 다시 쭉 빠질 수도 있습니다. 어, 빠질 수도 있지만 이백육십 달러가 저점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 아니면 좀 더 내려가면 이백사십 달러인데 일단 요게만 뚫어주면 확실하게 flag 패턴이 있고 상승 추세가 어, 이어진다. 그동안 많이 기가 조정과 하락을 좀 했고요. 많이 올랐던 만큼 특히 어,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이더가 조금 많이 올라가야지 어, 많이 올라가는데 이더가 그동안 안 갔고, 그 다음에 씨이오 시브랄 놈들이 어, 많이 매도를 때렸습니다. 그 다음에 내부자 매도들이, 간부들이 매도가 많아가지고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올라갈 쯤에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데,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의 최대 연기금 국민연금이 아직 매도를 하지 않았고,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에 약 이백구십억 정도 어, 매수를 해놓은 상태라서 어, 든든하게 버티만 하고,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올해 엄청난 실적을 낼 거라는 전문가들의 말이 있습니다. 당연히 전문가들의 말 아니고 개미 투자자라면 무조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좋은 실적을 가질 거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. 왜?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잡코인들이 이 지금 엄청나게 왔다 갔다 이 변동성으로 인해서 이 수수료를 최대 많이 낭가먹고 있거든요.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라고 생각하시면 한 삼십 개월 정도 되었는데, 그때부터 비트코인이 불장이 오잖아요. 그때부터 코인들의 거래가 얼마나 많겠습니까? 당연히 그것 때문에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엄청난 수수료 때문에 이 실적으로 인해서 여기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상승을 할 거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 홀딩을 합니다. 자, 어디에서 매도를 할 것이에 대해서는 아직 이런 감이 있고요. 저도 이제 매도를 할 겁니다. 저도 계속 주구장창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한 사월 말이나 오월 말까지 보유를 한다는데, 그 전에 많이 급등하면 일부 익절을 좀 하고, 그 다음에 계속 또 보유를 하면서 또 내려올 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려고 이런 전략을 쓰고 있는데, 지금 알에스아이가 오십이니까 최소한 이 황색까지는 가야 하지 않겠나 어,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은 제가 뭐 팔십 정도 되면 매도를 한다고 이렇게 했는데, 아니 팔십 말고 황색 한 칠십오, 칠십삼 정도 되면 그때 분할 익절을 조금 하고, 그냥 현금을 두고 있다가 계속 또 보유를 했다가 또 내려오면 또 매수하는 이런 전략을 쓰려고. 어, 그래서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 두 배짜리 많이 투자하고 있잖아요. 이 단톡방에 코인베이스 거래소 저와 같이, 어, 투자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자, 많이 투자하고 있으니까 아직 알에스아이가 오십이니까 아직까지 여유가 많습니다. 어, 황색까지 올라가면 그때 분할 익절할 거고, 제가 분할 익절할 때 함께 분할 익절을 하실 분들을 하시면 됩니다. 뭐 십 퍼센트가 할지 오 퍼센트를 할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분할 익절 할 거예요. 그렇다고 뭐 삼십 퍼센트 이렇게는 분할 익절 안 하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내 분할 익절 할 겁니다. 자, 코인베이스 거래소 두 배짜리가 이십사 퍼센트 수익 중이고 한 사천만 정도 들어가 있는데 또 세 배짜리도 있거든요. 이 콘쓰리 해가지고 오늘 십 퍼센트 넘게, 어, 급등을 했습니다. 십 퍼센트 정도 급등하면 엄청나게 많이 급등한 거 아닙니까? 자, 하지만 엄청나게 많이 빠졌다. 그동안 올라간 것도 하나도 없고 많이 빠지기만 했는데 이제 조금 반등이 나왔거든요. 뭐 최대 목표는 제가 평단가 십오 달러니까 열 배 정도 먹는 게, 어, 저의 목표인데, 열 배 먹을 정도까지 계속 홀딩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올라가면, 어, 분 익절했다가 다시 매수하는 이 전략을 쓸 건데, 이 전략은 바로 자, 코인베이스 거래소 한 배짜리 차트를 보면서 알에스아이가 황색으로 변하면 그때 분할 익절한다. 자, 이런 식으로 황색으로 변하면 그때, 어, 분할 익절을 한다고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. 지금은 전혀 분할 익절 타이밍도 아니고 계속 홀딩 할 타이밍이다. 자, 그래서, 어, 이게 황색까지 가면 뭐 최대한 뭐 여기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. 제가 그때 지금 콘쓰리가 지금 현재 수익률 삼십삼 퍼센트잖아요. 그럼 뭐 황색까지 가면 알에스아이가 한 칠십오까지 가면, 어, 최소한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수익이 한 이백사십 퍼센트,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갔는데 요때 익절 한 번도 못 했거든요. 그때 많이 후회를 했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이백 퍼센트 정도 되면 그때 오 퍼센트라든지 십 퍼센트 익절하겠습니다. 뭐 오 퍼센트만 해도 현금이 엄청나게 뭐 보유가 되는 거거든요. 십 퍼센트만 익절해도, 어, 현금이 엄청나다. 지금 제가 콘솔이 거의 뭐 돈을 뭐 오천오백만 원까지 뭐 투자를 해놨고, 뭐 두 배로 올라가니까 뭐 일억이 넘더라고요. 어, 그럼 뭐 십 퍼센트만 해도 뭐 천만 원 정도 아닙니까? 천만 원 정도는 익절할 생각이 있다 보시면 됩니다. 엠에스티 삼도 지금 양전되었고, 자, 엠에스티 삼도 되게 많이 빠졌거든요. 아, 어, 지금 뭐 여기 투자하고 있는데 저는 평단가가 상당히 낮습니다. 평단가 낮아가지고 지금 이 엠에스티 삼을 세 배짜리 투자하고 있는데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차트를 봐야 하잖아요. 자, 차트가 자, 요게만 좀 뚫어주면 됩니다. 여기가 한 이백육십칠 달러인데 제 생각에는 한 이백팔십 달러만 좀 뚫어주면 확실히 flag 패턴이라고 해가지고 뭐 상승 추세를 할 수 있다. 저는 이래 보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비트코인이 아직 불장이 안 왔거든요. 비트코인이 지금 가격이 얼마? 저희 지금 코인들이 지금 올라가 있고, 이 제가 투자하고 있는 이더류 두 배, 이 두 배짜리 있잖아요. 아, 지금 이더가 너무 안 갑니다. 이더가 너무 안 가고 이 차트상 지금 약간 좋지 않은 상태인데, 아, 지금 이 이더가 신고가만 뚫어버리면 된다 생각하고 있거든요. 어, 이게 저점 낮아가면서 이 flag 패턴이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, 자, 요게만 뭐 뚫어버리면 오백십만 원까지만 다시 오면 바로 또 이게 flag 패턴이라고 급등할 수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신고가만 뚫어버리면 됩니다. 이 신고가만 뚫어버리면 우리가 이천이십 년 어, 사 년 전에 어, 차트를 보면 이 반감기 이후 십 개월 동안 엄청나게 갔거든요. 반감기 이후 뭐 사 개월 정도 조정 못 다가 신고가를 뚫어보니까 뭐 오월달 초까지 엄청나게 이더가 갔고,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비트코인을 차트를 먼저 보면 원래 비트코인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이더가 가잖아요. 이 비트코인이 이게 flag 패턴이래 가지고 이런 식으로 조정이 오다가 한 방에 이렇게 뚫어줬거든요. 한 방에 이렇게 맞잖아요. 이렇게 조정이 저점 낮아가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한 방에 뚫어줬다. 그러면 이더리움도 지금 현재 조금 늦은 어, 차트가 있는데 이더도 지금 보면 이게 flag 패턴이라고 보면 됩니다. 여기서 뚫어주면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이런 패턴이고, 신고가 뚫어버리면 어, 막지 못한다. 자, 지금 트럼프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게 이더라고 했습니다. 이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더를 절대 포기를 하지 않고 계속 홀딩을 합니다. 저는 또 이더류가 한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, 어, 이더류 뭐 차트상 어, 지금 하락 추세고, 아, 분명히 이번에 요게 막 뚫어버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더는 계속 홀딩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이 테슬라를 또 많이 사용하신 분들 있잖아요. 테슬라. 테슬라 오늘 삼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. 테슬라 삼 퍼센트 정도 빠졌고, 어, 테슬라는 어, 지금 제가 계속 홀딩을 하라고 했습니다. 테슬라는 하락 세기 패턴이 나왔거든요. 이런 패턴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아, 하락 세기 패턴. 뭐 지금 테슬라고 되게 비싼데 뭐 이런 패턴이라고 생각하고 뭐 계속 홀딩을 해줘라. 그 다음에 이 flag 패턴은 뭐 이런 패턴입니다. 제가 이런 패턴, 이런 패턴은 방금 말했듯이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패턴이고, 그 다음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나오고 있는 이런 패턴이라고 보면 됩니다. 어, 정확하게 뭐 삼백칠십오 달러, 삼백팔십 달러만 뚫어버리면 간다. 어, 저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 홀딩을 합니다. 이 나스닥을 한번 보면 큐큐큐 있잖아요. 큐큐큐. 어, 큐큐큐가 어, 이 어떻게 보면 flag 패턴이거든요.
여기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추세적으로 이 하락을 했잖아요. 이런 식으로 어, 하락을 했는데 이 패턴이 이 flag 패턴이거든요. 지금 약간 저점을 낮아가고 또 왔다리 갔다 할 건데 여기서 바로 뚫어주면 된다. 자, 이렇게 예, 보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나스닥에 투자하신 분들도 어, 계속 홀딩 하십시오. 왜냐하면 이 산타 랠리 안 하고 신년 랠리 안 하면 분명히 일월 말에서 이월 달에는 갑니다. 어, 십일월 달하고 일월 달에 조정이 좀 나왔기 때문에 두 달 연속으로 조정이 나온다는 것은 다시 한 번 더 상승의 힘이 있거든요. 이 주봉 차트만 봐도 크게 한번 하락이 나왔고 이제 약간 반등을 하고 있는데 결국 올라갈 겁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결국 이 시브라 영감탱이 때문에 어, 산타 랠리 안 하고 신년 랠리도 안 왔잖아요. 어, 금리 인하를 네 번 정도 예상하고 있었는데 결국 두 번만 한다고 입을 털어가지고 주가가 하락했는데 지금 피피아이 지수랑 이 씨피아이 지수가 잘 나왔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제는 금리 인하를 뭐 두 번 정도를 한다 해도 이제 상승할 겁니다. 왜 그전엔 네 번 정도 했는데, 아, 네, 한다 했는데 두 번만 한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하락을 했는데 이 씨피아이 지수가 높게 놓으면 이 그 두 번마저 안 한다 생각으로 주가가 하락한 거라서 이 잘 났잖아요. 씨피아이, 피피아이가. 그러면 두 번 이상은 할 거라는 다시 기대감이 생긴 겁니다. 십일월 연감탱 때문에 마음이 안 좋지만 어, 그래도 어, 제롬 파월이 어, 물가를 잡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있으니까 저도 그 점에 대해서는 칭찬합니다. 계좌가 많이 올라왔거든요. 일억 천삼십만 원까지 하락했다가 오늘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일억 사천오백만 원. 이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는 이 양의 복리로 상승장만 잘 타면 금방 회복됩니다. 시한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. 자, 인내심 있게 어, 버텨보겠습니다. 하지만 고점에 가면 그때 사팔사팔도 할 겁니다, 여러분들. 지금은 인내심 있게 오 줄 구간, 좀 더 올라갔을 때는 사팔사팔 하는 구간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